성가대 쪽에서. 성가대에서.
아, 아.
어느 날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 오랜만에 사람이나 죽여볼까? 개똥아!
예, 장군.
우리가 오랜만에 사람을 죽일 기회가 왔어. 저기 근처에 이스라엘이라는 놈들이 있는데 아, 다 말라 삐뚤어져가지고 우리가 털면은 만의 돈은 얻을 수 있을 거야. 가자!
야, 다 쓸어버리자.
한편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목을 축이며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선생님, 지금 아말렉 군대가 쳐들어온다고 합니다.
쳐들어온다는데?
아말렉 찾아드리는데 어떡해? 우리 죽는 거 아니야?
아, 여호수아, 다시 한번 말해주어라.
아말렉 군대가 쳐들어온다고 합니다.
그 아말렉이라면 그 유명한 파괴자 아닌가? 파괴자가 어떻게 우리 이스라엘 민족에게 쳐들어오는 것이지? 여호수아야,
예, 모세님.
지금 아말렉이라는 파괴자라는 작자가 우리 이스라엘 민족에 향해 쳐들어오고 있다고 한다. 너는 지금 빨리 가서 우리를 위해 싸울 자를 택해 싸우게 하라. 네, 내가 아론과 훌과 함께 산꼭대기에 올라가마.
알겠습니다, 모세님. 너, 너, 너 따라와.
다음 날 아말렉 군대가 르비딤 골짜기에 가까워지고 있다.
응. 저땅 이스라엘 놈들은 다 누워서 떡 먹기지.
누워서 떡먹기? 싸우는 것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가자!
야!
그렇게 전쟁은 시작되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드디어 산꼭대기에 이르렀는데,
아론, 훌, 곧 있으면 정상이다. 조금만 버텨라.
예.
주여, 우리를 도와주소서.
와! 승리가 보인다. 다 쳐버려라.
아!
와!
아!
아우, 왜 이렇게 오늘따라 기도하는데 팔이 아프지? 아, 아, 주여 도와주세요.
아, 새끼. 어, 이 새끼.
아론, 어떻게 해야 돼?
아, 새끼.
그러게, 우리 함께 기도를 하자.
주여, 우리를 도와주소서. 저들을 쳐버리소서. 주여, 주여, 아버지.
도망가! 우리가 이겼다. 와! 뜨거운 영화의 박수를 우리 주님께.
모세야.
네, 하나님.
너는 이 일을 책에 기록하고 여호수아 귀에 항상 이 일을 읊조리거라. 그리고 이 세상에서 내가 아말렉을 사라지게 할 것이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를 도와주시고 이기게 하셔서. 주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셨다. 이 모든 영광을 주님께로.
그래, 이 제단의 이름은 여호와 니시. 주님께서 영원히 아말렉과 우리, 우리와 함께 싸우시리라.
아멘.
아멘. 마지막 한마디.
항상 기도하면서 승리하는 군사가 됩시다.
항상 기도하며 승리하는 군사가 됩시다. 전체 차렷 경례 감사.
감사!